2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에서 여기 동그라미 안에 순서쌍은 선으로 연결된 두 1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요. 자, 이때 A에 알맞은 순서쌍은 이라고 했죠. A에 알맞은 순서쌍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것을 찾기 위해서 주어진 A와 B와 C 여기 있는 이 부분들이 어디 있는지를 좀 찾아보시고 이들을 찾은 다음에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A에 알맞은 순서쌍을 나타내야 되겠다라는 것 알 수 있겠죠. 필요한 식들을 여러분들이 다 찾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X라는 것이 Y라는 것이 즉 X와 Y 이 값들이 다 나온 식을 봤더니 여기 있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X에다가 우리는 무엇을 대입할 수 있어요? 마이너스 1 대입할 수 있고요. Y에다가는 3을 대입할 수 있습니다. 선으로 연결된 식에 동시에 만족하는 해다라고 표현을 했으니까요. 여기에 이것들을 대입해서 누구를 먼저 구할 수 있을까요? 여기에는 이 식에다 그대로 넣어주면 A의 값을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 여기에다 마이너스 1을 넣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Y에다 3을 넣었으니까 플러스 6이 되고요. 얘가 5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A의 값은 몇이 되었다? 1이 되었다라는 것 알 수 있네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A가 1이 되었다라는 것을 참고해서 하나씩 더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A가 1이고요. Y, 이거 모르는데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지금 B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이것을 그대로 여기 있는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X 자리에다가 무엇을 체크했어? 1을 넣었습니다. 그죠? X자리, 여기 이게 1번이에요. 1번. 자, 요거를 대입한 게 1번이고요. 자, 그대로 요걸 대입하는 게 2번이다 라고 순서를 좀 잘 보시면 돼요. X 자리에다가 넣는 거예요. 그러면 X자리에 넣으니까 그대로 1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Y에는 B를 넣을게요. 그럼 2B가 됩니다. 자, 이랬을 때가 5가 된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. 우리 B는 또 몇이에요? 2가 됩니다라는 거 금방 구할 수 있죠. 자, B는 2가 되었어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제 세 번째는 요거죠, 요거. 자, 1과 2를 여기 식에다 대입을 해서 세 번째. 자, 세 번째 식은 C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자리에다 1을 넣었으니까 그대로 C가 되는 거고요. Y자리에다 2를 넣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고요. 3이 되었대요. 자, C는 몇이 된 거예요? 1이 되었습니다. 라는 것 찾아줄 수 있겠죠. 다 찾았어요. 자, 이제 식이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 둘의 공통의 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오시는 거죠. 자, 4번에 우리가 식으로 가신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2x 플러스 y는 1이라는 이 식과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식, c가 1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x 플러스 y는 3이라는 식의 공통의 해를 찾아주시는 거죠. 그래서 가감법을 사용해 주셔도 x는 몇이 된 거야? 마이너스 2가 나왔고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넣어서 y를 구하면 5가 나오죠. 순서쌍을 알맞게 체크를 한다면 자, 마이너스 2, 5가 나온다라는 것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몇 번이요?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